일월 이십이일 주일 찬양예배 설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레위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이고, 제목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레위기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벌써 레위기 말씀을 십칠 장으로 접어들었는데, 제일 처음에 레위기를 시작하면서 레위기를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장에서 십육 장까지는 제사장의 나라, 그리고 십칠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는 거룩한 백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제사장 나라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다 조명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제사, 곧 예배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고, 레위기의 후반부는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칠 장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이 시작이 되는 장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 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명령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명령이라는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강조법입니다. 이 법을 보면 강제 조항이 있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하는 조항입니다. 이 법을 어기면 법이 정한 기준에서 벌을 받는 것이 강제 조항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명령, 즉 이 강제 조항을 말씀하였을까요?
우리가 어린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아이들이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아이들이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무서운 표정과 강한 어조로 아이들에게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안 돼, 하지 마 라는 이 명령적인 단어를 쓰게 되는데, 아이들 입장에서는 부모의 말이 굉장히 무섭고 두렵고 불편할 수 있지만 부모의 입장에서는 그 아이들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두려움을 가지고 위험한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명령조로 말하는 것이 필요한 일입니다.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무섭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사 절 말씀을 보면 후반부에 백성 중에서 끊어지라 라는 말씀을 보면 두렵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말씀과 연관이 있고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의 삶과 관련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사람들이 불평하면서 자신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소의 형상을 한 금신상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분향하고 제사하며 그 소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서 섬겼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십 계명의 제일 계명과 이 계명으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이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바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자신의 농사의 번영을 위해서 바알과 아세라 신을 음란하듯 섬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것을 아셨고 하나님과 모세가 만나고 있는 이 시내산 밑에서 금송아지에게 희생제를 드리는 것을 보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강한 어조로 말씀하시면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기 위한 첫 번째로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을 드려야 한다라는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신 것을 결혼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살면서 지켜야 하는 명령, 곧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십계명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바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결혼했는데 다른 남자와 다른 여자를 만나면서 정을 나누는 것은 불륜이며 부부로서 지켜야 될 중요한 윤리적 도리를 저버리는 행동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부로서 신랑 되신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섬겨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이전처럼 음란하게 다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 절과 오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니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아멘. 이 말씀을 보시면 사 절에 먼저라는 단어와 오 절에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라는 말을 나와 있는데 이 말을 붙이면 어떤 말이 나옵니까? 먼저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라는 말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는 또 하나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생명이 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이 신앙 고백이 담겨 있는 말씀인데 우리가 십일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일조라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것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헌금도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먼저 예물을 하나님께 가져가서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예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신앙 고백이 있어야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되게 되면 그 마음이 결국 우리 안에 신앙의 변질과 교만한 마음으로 우리 안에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가르쳤을 때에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지켜야 될 첫 단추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한 주간 또 나와 주님과의 관계를 기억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인지를 다시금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